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홍준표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무죄 판결을 보고 이것을 윤석열, 한동훈 정치 검사들의 만행이다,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. 네, 이거 철저하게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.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. 그래서 이렇게 무더기 무죄가 나와버렸는데 이 홍준표가 뭔가 알고 있는 것이 아니냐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윤석열, 한동훈 등 정치 검사들의 만행이다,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명태균이, 이 명태균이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이 의혹들이 지금 터져나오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모든 진실, 명태균 비롯해 가지고 지금 홍준표가 이 발언하고 있는 이 모든 진실에 대한 규명, 명확하게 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